SkyWatcher 반사망원경 mirror cell입니다. 미러셀 구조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려고요. 이게 알루미늄 body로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연마된 mirror, 반사 mirror. 큰 상처 없이 깨끗합니다. 미러셀 상부 고정 구속 3개는 3점 지지 형태이고, 이 부분은 고무입니다. 고무. 누르면 말랑말랑해요. 왜냐면 유리를 강하게 단단한 걸로 누르면 변형이 생깁니다. 그래서 상이 찌그러져요. 결상이 이쁘게 안 나오죠. 그래서 이 3점 요 부분은 고무고요. 고무 위에 와셔 역할을 하는 이 철판, 여기 요거만 철판입니다. 이렇게 사각으로 볼트 두 개로 고정하고 있고요. 미러, 그다음에 미러셀 하부 케이지인데 한번 벗겨볼게요. 드라이버가 여기는 반사되지 않는 도료를 칠해놨고요. 분체 도장돼 있고, 이게 철판인지 한번, 철판이네요. 알루미늄 판은 아니고 철판이고요. 그 다음에 하부 mirror cell을 고정하는 구조인데, 고정 볼트, 고정 나사가 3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높낮이 조절하는 무두나사, 육각 무두나사가 3개 있습니다. 이 무두나사를 조정해서 이 미러의 면을 조정합니다. 이게 미러의 면이 틀어지면 결상이 틀어진다거나 아니면 광로가 바뀌기 때문에 요 무두나사 조정을 해서 높낮이를 변경해주고, 그 다음에 요걸로 고정을 해줍니다. 이런 구조고요. 풀어볼까요? 이렇게 나사를 3개를 빼면 미러셀 하부가 벗겨집니다. 여기 무두나사 있죠. 무두나사. 무두나사.
유리나사 3개가 이렇게 있어서 이 얹혀지는 유리를 높낮이 조정해 줍니다. 그 다음 이 나사로 저 하부 미러셀 하부 구조판하고 이렇게 고정을 해주고요. 그 다음에 고정을 해주는 이 부분에는 이렇게 고무링 같은 게 들어있습니다. 너무 타이트하게 조여지거나 충격이라거나 충격을 받는다거나 할 때 그런 완충 역할도 해주고, 조일 때 이렇게 너무 꽉 조여지지 않게, 그리고 너무 헐렁해지지도 않게.